예, 아침 일찍 나와서 사전투표를 했는데요. 우리 소사구의 유권자 여러분, 오늘 그리고 내일 사전투표 날이니까 가급적 4월 10일 투표하는 것보다 사전투표 반드시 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지금 사전투표를 아침 일찍 나와서 하셨는데 또 유권자들, 소사 유권자들한테 한마디 해주시죠.
예. 오늘 4월 5일과 6일 그리고 10일은 부천이 침체된 경제를 계속 지속하느냐 아니면 정말 성장과 발전으로 완전히 뒤바꾸느냐, 이거를 결정하는 날입니다. 소사구 주민 여러분, 부천이 더 이상 10여 년의 침체와 정체를 거듭하지 않도록 이 하종대에게 표를 몰아줘서 새로운 부천, 그리고 활력 있는 부천, 그리고 떠나가는 부천이 아니라 다시 돌아오는 부천, 30여 년 전 경기도에서 1등하던 부천의 영광을 다시 재현할 수 있도록 꼭 하종대에게 기회를 주시기 바랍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